여러분, 드디어 2025년이 되면서 생계급여 지원 금액이 대폭 인상되었습니다. 특히 2월 20일 현금 지급이 예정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셔야 할 중요한 정보입니다. 최대 1인당 76만원, 2인 가구 기준으로는 최대 125만원을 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 이 기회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바로 누구에게 어떻게 지원금이 지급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먼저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2025년 기준 중위소득과 기초생활보장 급여별 선정 기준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면 올해부터 지원금이 얼마나 인상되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 2024년 기준 중위소득이 222만 8,445원이었는데 2025년에는 239만 2,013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2인 가구 기준으로는 368만 2,609원에서 393만 2,658원으로, 3인 가구는 471만 4,657원에서 502만 5,353원으로, 4인 가구는 572만 9,913원에서 609만 7,773원으로 대폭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생계급여의 지급 기준도 크게 올랐다는 점인데요. 즉, 받으실 금액이 늘었다는 말이죠. 1인 가구는 2025년부터 76만 5,444원으로, 2인 가구는 125만 8,451원, 3인 가구는 160만 8,113원, 4인 가구는 195만 1,287원, 5인 가구는 227만 4,621원, 6인 가구는 258만 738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그만큼 올해는 생계급여를 더 많은 금액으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원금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가구별 실제 지급되는 생계급여는 가구원 수별 선정 기준액에서 해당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차감한 금액이 됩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전혀 없는 분이라면 생계급여를 전액 받을 수 있지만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그 금액을 차감한 만큼을 지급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 소득이 50만 원이라면 76만 원에서 50만 원을 차감한 26만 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년에 대폭 인상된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1인 가구는 최대 76만원, 2인 가구는 최대 125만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으니 본인이 해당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2월 20일 지급되는 금액도 놓치지 마세요. 각종 신청 방법과 기간에 대한 정보도 잘 챙기셔서 꼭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